민수기 25장 이스라엘이 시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이 모압 여자들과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그 여자들이 자기 신들에게 제사할 때에 이스라엘 백성을 청함해 백성이 먹고 그들의 신들에게 절함으로 이스라엘이 벌 보르게 가담한지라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백성의 수령들을 잡아 태양을 향하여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라. 그리하면 여호와의 진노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리라. 모세가 이스라엘 재판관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각 바을 보르게 가나한 사람들을 죽이라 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회망문에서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 한 사람이 모세와 온 회중의 눈 앞에 미디안의 한 여인을 데리고 그의 형제에게로 온지라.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르 아살의 아들 비느하스가 보고 회중 가운데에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따라 그의 막사에 들어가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인의 배를 꿰뚫어서 두 사람을 죽이니 연병이 이스라엘 사손에게서 거쳤더라. 그 연병으로 죽은 자가 2만 4천 명이었더라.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제사장 아론의 손자 엘라하살의 아들 비누하사가내 질투심으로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 노를 돌이켜서 내 질투심으로 그들을 소멸하지 않게 하였도다. 그러므로 말하라 내가 그에게 내 평화의 언약을 주리니 그와 그의 후손에게 영원한 제사장 직분의 언약이라. 그가 그의 하나님을 위하여 질투하여 이스라엘 자손을 속죄하였음이니라. 죽임을 당한 이스라엘 남자, 곧 미대한 여인과 함께 죽임을 당한 자의 이름은 시모리니 살루의 아들이요, 시몬인의 조상의 가문중한 지도자이며, 죽임을 당한 미대한 여인의 이름은 고스비인이 수르의 딸이라. 수르는 미대한 백성의 한 조상의. 가문의 수령이었더라. 여와께서 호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미디안인들을 대적하여 그들을 치라. 이는 그들이 속임수로 너희를 대적하되, 보월의 일과 미디안 지휘관의 딸, 곧보월의 일로 연병이 일어난 날에 죽음을 당한 그들의 자매 고스비의 사건으로 너희를 유혹하였습니다. 아멘. 민수기 26장. 연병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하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온 회중의 총수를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조사하되 이스라엘 중에 20세 이상으로 능히 전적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개수하라 하시니 모세와 제사장 엘르하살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가 모하평지에서 그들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애굽땅에서 나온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료하신 대로 너희는 20세 이상 된 자를 계수하라 하니라. 이스라엘의 장자는 루벤이라. 루벤 자손은 한옥에게서 난 한옥 종족과 발루에게서 난 발루 종족과 해수론에게서 난 해수론 종족과 갈미에게서 난 갈미 종족이리 이는 루벤 종족들이라. 개수된 자가 4만 3,730명이었더라. 발루의 아들은 엘리압이요. 엘리압의 아들은 노무엘과 다단과 아비람이라. 이 다단과 아비람은 회중 가운데서 부름을 받은 자들이니 고라의 무리에 들어가서 모세와 아론을 거슬러 여와께 반역할 때에 땅이 그 입을 벌려서 그 무리와 고라를 삼키며 그들이 죽었고 당시에 불이 250명을 삼켜 직표가 되게 하였으나 고라의 아들들은 죽지 아니하였더라 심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너무에게서 난 너무엘 종족과 야민에게서 난 야민 종족과 야긴에게서 난 야긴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과 사울에게서 난 사울 종족이라 이는 시몬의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2만 2천 0백 명이었더라. 가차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서본에게서 난 서본 종족과 학기에게서 난 학기 종족과 순이에게서 난 순이 종족과 오순이에게서 난 오순이 종족과 에리에게서 난 에리 종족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아렐리에게서 난 아렐리 종족이라. 이는 가짜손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4만 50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은 에르와 오난니라이 에르와 오난는 가난 땅에서 죽었고 유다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셀라에게서 난 셀라 종족과 베레스에게서 난 베레스 종족과 세라에게서 난 세라 종족이며 또 베레스 자손은 이러하니 헤스론에게서 난 헤스론 종족과 하물에게서 난 하물 종족이라 이는 유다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7만 육천 오백 명이었더라 이스라갈 자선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돌라에게서 난 돌라 종족과 부하에게서난 분이 종족과 야숲에게서난야숲 종족과 시무론에게서난시무론 종족이라 이는 이스라갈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6만 4,300명이었더라. 서블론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세렐에게서 난 세렐 종족과 엘론에게서 난 엘론 종족과 얄러레에게서 난 얄러엘 종족이라. 이는 서블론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6만 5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들의 종족들은 모나세와 에브라임이요. 모나세 자손 중에 마길에게서 난 자손은 마길 종족이라 마길이 길라슬라하고 길라에게서 난 자손은 길라 종족이라 길라 자손은 이러하니 예셀에게서 난 예셀 종족과 헬렛에게서 난 헬렛 종족과 이스라엘에게서 난 이스라엘 종족과 세겜에게서 난 세겜 종족이라 스미다에게서 난 스미다 종족과 헤벨에서난 헤벨 종족이며 헤벨의 아들 슬로보아슨 아들이 없고. 그 딸의 이름은 말리와 노아와 호글라와 밀가와 들사니 이는 문하세의 종족들이라 개수된 자가 5만 2천 0백 명이었더라 에브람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수들라에서난 수들라 종족과 베겔에서 난 베겔 종족과 다한에게서 난 다한 종족이며 수들라 자손은 이러하니 에란에게서 난 에란 종족이라 이는 에브라임 자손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3만 2,500명이라 이상은 그 종족을 따른 요셉 자손이었더라. 베냐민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벨라에게서 난 벨라 종족과 아스벨에게서 난 아스벨 종족과 아히람에게서 난 아히람 종족과 스부밤에게서 난 스부밤 종족과 후밤에게서 난 후밤 종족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아롯과 나함 이이라 아롯에게서 난 아롯 종족과 나만에게서 난 나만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베냐민 자손이라 개수된 자가 4만 5천 6백 명이었더라 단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라 수함에게서 난 수함 종족이 났으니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단 종족들이라 수함 모든 종족에 개수된 자가 6만 4천 4백 명이었더라 아셀 자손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임나에게서 난 임나 종족과 이스위에게서 난 이스위 종족과 보리아에게서난부리아 종족이며 부리아의 자손 중 헤벨에게서 난 헤벨 종족과 말길에게서 난 말길 종족이며 아셀의 딸의 이름은 세라라 이는 아셀 자손의 종족들이니 개수된 자가 5340명이었더라 납달리 자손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야셀에게서 난 야셀 종족과, 군위에게서 난 군위 종족과, 에셀에게서 난에셀 종족과, 실렘에게서 난 실렘 종족이라. 이는 그들의 종족을 따른 납달리 종족들이니, 계수된 자가 4만 5,400명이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의계수된 자가 60만 1,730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누어 주 기업을 삼게 하라 수가 많은 자에게는 기업을 많이 줄 것이요 수가 적은 자에게는 기업을 적게 줄 것이니 그들이 계수된 수대로 각기 기업을 주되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그다소를 막론하고 그들의 기업을 제비 뽑아 나눌지니라 레위인으로 계수된 자들의 종족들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게르손 종족과 고핫에게서 난고학 종족과 머라리에게서 난 모라리 종족이며 레위 종족들은 이러하니 렘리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과 고라 종족이라 고하선 아므람을 낳았으며 아브람의 처의 이름은 요게베스이니 레위의 딸이요 에굽에스의 레위에게서 난 자라. 그가 아브람에게서 난 아브람 아론과 모세의 그의 누이 미리암을 낳았고, 아론에게서 나답과 아비후와 엘라살과 이다말이 낳더니 나답과 아비후는 다른 불을 와 앞에 들이다가 죽었더라. 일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만 3천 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사엘자손중 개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이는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이 계수한 자라. 그들이 여리고 맞은편 요단과 모하평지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계수한 중에는 모세와 제사장 아론이 시내 광야에서 계수한 이스라엘 자손은 한 사람도 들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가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름으로 여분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요수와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민수기 27장. 요셉의 아들, 머나세 종족들에게 머나세 의 현손, 마길의 정손, 길라세 손자, 헤벨의 아들, 슬로바세 딸들이 찾아왔으니 그의 딸들의 이름은 말라와 노아, 호글라와 밀가와 기르사라 그들이 회막문에서 모세와 제사장 엘라살과 지휘관들과온 배중 앞에 서서 이르되 우리 아버지가 광야에서 죽었으나 여호와를 거슬러 모인 고라의 무리에 들지 아니하고 자기 죄로 죽었고 아들이 없나이다 어찌하여 아들이 없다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그의 종족 중에서 삭제해 드리까? 우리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우리에게 기업을 주소서함에 모세가 그 사연을 여호와께 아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슬로와 딸들의 말이 오르니 너는 반드시 그들의 아버지의 형제 중에서 그들에게 기업을 주어 받게 하되 그들의 아버지의 기업을 그들에게 돌릴지니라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사람이 죽고 아들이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딸에게 돌릴 것이요 딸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형제에게 줄 것이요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그의 아버지 형제에게 줄 것이요 그의 아버지 형제도 없으면 그의 기업을 가장 가까운 친족에게 주어 받게 할지니라 하고 나여호와가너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판결의 규례가 되게 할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브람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내형 아론이 돌아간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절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광야 가데스의 머리바 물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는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라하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내 존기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엘라하살 앞에 설 것이요. 엘라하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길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온 회중은 엘라살의 말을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 명령하신 대로 하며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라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민수기 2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내 허물 내 음식인 화제물 내 향기로운 것은 너희가 그 정한 시기에 삼가 내게 바칠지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릴 화제는 이러하니 일년 되고 험없는 순양을 매일 두 마리씩 상분제로 드리되 어린 양한 마리는 아침에 드리고 어린 양한 마리는 해질 때에 들을 것이요. 또 고운 가루 10분의 1 에바에 빠낸 기름 4분의 1 흰을 섞어서 소재로 들을 것이니, 이는 신내 산에서 정한 상문제로서 여와게 드리는 향기로운 화제며, 또그 전제는 어린 양한 마리에 4분의 1 흰을 들이되, 거룩한 곳에서 여호와께 독주의 전제를 부어 드릴 것이며 해질 때에는 두 번째 어린 양을 드리되 아침에 드린 소제와 전제와 같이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로 드릴 것이니라 안식일에는 일년 되고 험없는 순양 두 마리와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섞은 소제와 그 전제를 드릴 것이니. 이는 상번제와 그천제 외에 매 안식일의 번제니라. 초하루에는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 되고 흠없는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되 매 수송아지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삼에 기름 섞은 소재와 순양 한 마리에는 고운 가루 십분의 이에 기름 섞은 소재와 매 어린 양에는 고운 가루 10분의 1의 기름 섞은 소재를 향기로운 번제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릴 것이며, 그 전제는 수승하지 한 마리의 포도주 반흰이요 순양 한 마리의 3분의 1흰이요 어린 양한 마리의 4분의 1 흰이니, 이는 1년 중 매월 초하루의 번제며 또 상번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첫째 달 열째 날, 넷째 날은 여호와를 위하여 지킬 유월절이며 그달 열다섯째 날부터는 명절이니 이래 동안 무교병을 먹을 것이며 그 첫날에는 성회로 모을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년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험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화제를 드려 번자가 되게 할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 분의 삼이요 순양 한 마리에는 십 분의 일을 드리고, 어린 양 일곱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십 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염소 한 마리로 속죄죄를 드리되, 아침에 번제곧상 번제 곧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너희는 이순서대로일래 동안 매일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의 음식을 드리되, 상 번제와 그 전제 외에 드릴 것이며, 일곱째 날에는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77절 처음 익은 열매를 드리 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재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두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일련된 순양 일곱 마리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써대, 수송아지한 마리마다 10분의 3이요, 순양 한마리는는 십분의 이요 어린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게 하여 순염수 한 마리를 드리되 너희는 다 험없는 것으로 상분제와 그 소제와 전제 외에 그것들을 드릴 것이니라 아멘 민숙이 2 9장 일곱째 달에 이르르는 그달 초하루에 성회로 모이고 아무 노정도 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나팔을 불 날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양한 마리와 일년 되고 험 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로 드릴 것이며 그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는 10분의 3이요 순양에는 10분의 2이요 어린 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 양한 마리마다 10분의 1을 드릴 것이며 또 너희를 속죄하기 위하여 순염소 한 마리로 속죄죄를 드리되 그 달의 번제와 그 소제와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그 귀를 따라 향기로운 냄새로 화제를 여와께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흘 날에는 너희가 성회로 모일 것이여 너희의 심령을 괴롭게 하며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니라 너희는 수송아지 한 마리와 순룡 한 마리와 일련된 순양 일곱 마리를 다흠 없는 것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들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쓰되 수송아지 한 마리에는 십분의 삼이요 순양한 마리에는 십분의 이요 어린양 일곱 마리에는 어린양 한 마리마다 십분의 일을 들 것이며 속재자와 상문제와그 소재와 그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죄대로 들을 것이니라 일곱째 달 열다섯째 날에는 너희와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암을 더하지 말 것이며 이래 동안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라 너희 본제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화제를 들이되수송아지 열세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된 순양 열네 마리를 다 험없는 것으로 들을 것이며. 그 소재로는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서 수송아지 13마리에는 각기 1분의 3이요, 순양 2마리에는 각기 1분의 2이요, 어린양 14마리에는 각기 1분의 1을 드릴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마리를 속재제로 드릴 것이니라, 둘째 날에는 수송아지 12마리와 순양 두마리와 1년 되고 흠 없는 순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혈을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전제 외에 순염사한 마리를 속재재로 드릴 것이니라. 셋째 날에는 수송아지 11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1년 되고 흠 없는 순양 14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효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그소재와그 전제 외에 순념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넷째 날에는 수송아지 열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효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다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아홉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되고 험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 소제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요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제와 그 전제 외에 순념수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여섯째 날에는 수송아지 여덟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년 되고 흠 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 양의 수효를 따라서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소재와그 전제 외에 순념수한 마리를 속제제로 드릴 것이니라. 일곱째 날에는 수송아지 일곱 마리와 순양 두 마리와 일련되고 험없는 순양 열네 마리를 들 것이며 그 소재와 전제는 수송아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요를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 소재와 그 전재 외에 순염사 한 마리를 속제대로 들을 것이니라 여덟째 날에는 장엄한 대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일도 하지 말 것이며 번제로 여호와께 향겨은 화제를 드리되 스송하지한 마리와 순양 한 마리와, 마리와 일년되고 험없는 순양 일곱 마리를 드릴 것이며 그소재와 전제는 스송하지와 순양과 어린양의 수혈을 따라 규례대로 할 것이며 상번제와 그소재와그 전제 외에 순염소 한 마리를 속죄제로 드릴 것이니라 너희가 이 절기를 당하거든 여호와께 이같이 드릴지니 이는 너희의 서원제나 나큰죄로 드리는 번제 소제 전제 화목제 외에 드릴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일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니라 아멘 민수기 30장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 집파의 수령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사람이 여호와께 서원하였거나 결심하고 서약하였으면 깨뜨리지 말고 그가 입으로 말한 대로 다 이행할 것이니라 또 여자가 만일 어려서 그 아버지 집에 있을 때에 여호와께 서원한 일이나 스스로 결심하려고 한 일이 있다고 하자 그의 아버지가 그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서약을 듣고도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의 모든 서원을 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아버지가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의 서원과 결심한 서약을 이루지 못할 것이니, 그의 아버지가 허락하지 아니하였은즉 여호와께서 사하시리라또 혹시 남편을 맞을 때에 서원이나 결심한 서약을 경솔하게 그의 입술로 말하였으면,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 그 듣는 날에 그에게 아무 말이 없으면 그 서원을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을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과 결심하려고 경솔하게 입술로 말한 서약은 무효가 될 것이니 여호와께서 그 여자를 사하시리라 과부나 이혼 당한 여자의 서원이나. 그가 결심한 모든 서약은 지킬 것이니라. 부녀가 혹시 그의 남편의 집에서 서원을 하였다든지 결심하고 서약을 하였다 하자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고도 아무 말이 없고 그하지 아니하면 그 서원은 다 이행할 것이요. 그가 결심한 서약은 다 지킬 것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그것을 듣는 날에 무효하게 하면 그 서원과 결심한 일에 대하여 입술로 말한 것을 아무것도 이루지 못하나니, 그의 남편이 그것을 무효하게 하여선저 여호와께서 그분열을 사하시느니라. 모든 서원과 마음을 자제하기로 한 모든 서약은 그의 남편이 그것을 지키기도 할수 있고, 무효하기도할수 있으니, 그의 남편이 여러 날이 지나도록 말이 없으면 아내의 서원과, 스스로 결심한 일을 지키게 하는 것이니 이는 그가 그것을 들을 때에 그의 아내에게 아무 말도 아니하였으므로 지키게 됨이니라. 그러나 그의 남편이 들은지 얼마 후에 그것을 무효하게 하면 그가 아내의 죄를 담당할 것이니라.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규련이 남편이 아내에게 아버지가 자기 집에 있는 어린 딸에 대한 것이니라. 아멘.